종이는 노래 향해 열려있어 그리고 이 곁에는 우이 있어 서로 서로 거리두기 하는 그거은 푸른 고백이야 청소하는 우래 향해 열려있어 그리고 화장실에 물들어가 마스크를 쓰고 생활하

준비 했 는데요. 이천이십년 학윤장 선거에 출마하게 된 이정빈, 이준혁, 이채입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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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제3회 창의 예술 한마당 MC 지윤이와 다운이입니다 어, 실시간 채팅창 댓글과 그리고 유튜브 댓글 영상 댓글에 실명으로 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니면 차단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좀더 바른 댓글 문화 우리 학생들 잘 지켜 주리라 믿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다음 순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무대는요. 1학년 윤수영 학생의 자작 랩이 준비되어 있고요. 두 번째는 2학년 친구들의 어, 랩인데요. 전희현 학생의 락앤롤 베이비, 김윤 김윤혁 학생의 니가 알던 내가 아니야, 박상현 학생의 보일링 포인트, 그리고 김기석 학생의 유건 니드잇까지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뮤직 스타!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창의예술 한마당에 랩으로 나오게 된 윤수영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곡은요. p 포즈 p o s 라는제 자작곡인데 원래는 제가 퀄리티 좋은 곡으로 이렇게 해갖고 완곡을 들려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이게 수행기간에 시험기간 겹치고 하니까 완곡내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데모 버전으로 만들어본 거를 네, 이렇게 나오게 됐고요. 그래도 많이 노력했으니까 좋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게 아닌데도 e 부담을 주고 있어 get t 좋아하는 사람한테 잘하는 법 yeah. 바라는듯 해도 너 앞에서 p 려지는데 그럼 난어떻게바아주는건 어때? 내가 바보같애 I w a n n a be i n t a o e independent. a o i n I n o d e I a n d e e a n t to be i 과는 다르게 나는 널더부람스럽게 나는 너를 좋아하는데 yeah. 왜난 자꾸 짐이 되는데 왜내 의도대로 안 되는데 난 너를 진짜로 좋아한단 말이야 yeah. I love you so much you know all day 나는 널 진짜 좋아한다고 믿어주면 안돼나 지금 너의 앞에

I've all i e e n in love, yeah. 그래, 내가 보냈던 거, yeah. 난 너를 너무 좋아하고, yeah. 넌 너무 인기가 많어, yeah. 난 너무 못생겼어더너 앞에 선비 추기 죄. 무엇보다 넌 내게 지금 설레 그니까, yeah. 근데 뭐 지금 난 사랑에 빠진 게 싫어, 난 갈수록 멀어진 기분이야. 혼자서 감성에 빠졌나, yeah, yeah. I just wanna call it now, but it could be burning too. I'm just gonna burn it now, yeah. My phone got down with maybe start your calling. Did I already know it? But I'm looking forward to it. 너도 날 모르겠지? 점점 바보 같아진 나를 보고 있음 나도 내가 참 관심하지. Yeah, I'm. Yeah. I'm.

서서 I'm just 네, 제가 준비한 곡은 여기까지고요 어, 끝까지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저는 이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Yeah, yeah, Control, baby Yo, boy, deep, place modified, the to the black blazer Was I on pure, the poison, good not have it, turn on mother, my dog, choosing No one addition, it's a more, good, turn on, a new you Yes, on the ground, like the is here, chop chips, the turn so? so up, the same, the blue, the blue, the blue, the blue, the to the blue, the blue, the blue, the blue, the blue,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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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리키 e 브라 c 캐니 o 레이이니미니 o 니 h 내게 아무 말 해도 그냥 a l c 여지 a t 느 Enemy, enemy, money, money. t h e 네 get out of money, dog, and y 명 u 나는 병신 오 n e 병신 p o w 리 r b u 스 y y r i to e c y e a h k n w a c k and roll, baby. Rock and roll, baby. Rock and roll, baby. Baby. Yeah.

그들의 시골 속에 pocket full of money, 내가 원하는 대로 열심히 돈 벌고 이겨내네. Kickback to flip, 팬디들이 받아는 대로 기소해놓은 shit has a n a 가 자신을 따면, 굴려 이만 내가 자신을 따면 내가 고민하기 힘들게. 망고 두번 먹고 살은 생각하는 남들처럼. 식으로난 면담에 가야지 배우게 이딴 머리는 빌드 브라이트. Time to time to, 모든 날을 파괴해 굴리지 않을 이제 빌드 브라이트. 난 빌드 브라이트로 가고 빌드 브라 그래 그대도 말했지. 거위처럼 약약. Feel like i every never die. Better sharp than a knife. i I think you get it.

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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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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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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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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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무 너무 너무 너 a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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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e 어 우리 학생들의 끼가 아주 넘치는 굉장한 무대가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다음은 화제의 인물 코너 인데요 현장에 나가있는 박창흠 기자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창흠 기자 박창흠 기자 박창흠 기자 박창흠 기자님 <laughs> 안녕하십니까 인천 포스코 고등학교 기자 박창흠 입니다 오늘은 화제의 인물을 모시고 인터뷰하는 특별한 시간을 마련해 줬습니다 7월 화제 인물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조용환 선생님이십니다. 네, 조용환 선생님. 첫 번째 질문입니다. 어, 결혼한다는 소문이 도는데 이게 사실입니까? 네, 사실입니다. 배우자분 성함을 제가 청첩장을 통해서 확인했는데 아랑이라고 적혀있었습니다. 이 아랑이 혹시 제가 아는 아랑입니까? 네, 그분이 맞습니다. 아, 이 아랑이 제가 아는 이 아랑이 맞군요. 자, 세 번째 질문은 학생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입니다. 언제 연애가 시작되고 또 어떤 방법을 통해서 고백을 하셨는지요? 어, 그 올해 해가 바뀌었을 때, 네, 시작이 되었고 이제 그 한간의 소문에 그 제가 뭐사 년간 거짓말을 쳤다라는 소문들이 있는데, 4년간 거짓말을 치진 않았고, 네, 아마 올해부터 제가 시작을 한 것으로 알고 계시면 되고, 네, 그 당연히 제가 먼저, 네, 만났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고백 방법까지 이야기하는 거 조금 과한가요? 아, 아 네, 그뭐 그렇죠, 그냥 뭐 이제. 나는 오래 봐왔던 분이기 때문에 그냥 아주 그냥 진솔하고 담백하게 그냥 네 언어적 상호작용을 통해서 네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귀자고 한 건가요? 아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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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뭐 오늘부터 일일 이런 건가요? 아유 그런 거는 아, 아, 아니 제가 나이가 33짜리기 때문에 네. 그런 건좀 힘들었습니다. 아 네네 네. 3기 졸업생이 던지 질문입니다. 서 땡땡이 양입니다. 네. 선생님과 학생들을 그렇게 감쪽같이 그리고 친구인 저조차 감쪽같이 속였던 그 비결은 도대체 무엇인가요? 아, 딱히 비결은 없고 그 이제 뭐 항상 그 일터에서는 일을 하고 일터가 바뀐 곳에서 또 열심히 또네 연애와 <laughs> 결혼 준비에 최선을 거예요. 네. 표현 정확해요. 네. 정확히 네. 어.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프로포즈 는 하셨습니까? 아 네네네네 네. 했습니다 했습니다 아 상무님 일찍 하셨군요 어떻게 했는지 요거를 좀 썰을 한번 풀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아그 그, 장소로 가면서 제가 이제 아무것도 아닌 척 하면서 통화를 하고 있었고 이제 제가 먼저 가서 예, 그모처에서 이제 예, 준비를 해 놓고 또 열심히 또 편지 읽고 또 이렇게 것도 드리고 뭐 그렇게 해서 아 그, 그리고 그자고 반짝이는 것도 준비했었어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또 프러포즈 했죠. 네. 어떤 반응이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그.. 어떤 반응? 어떤 반응? 울었나요? 어, 예, 눈물이 약간 보이셨던 걸로 기억합니다. 안아주셨나요? 펑펑은 아니었고 네, 아 그거는 네네네, <laughs> 네, 그거. 네네네. <laughs> 어, 마지막 질문입니다. 감동을 또 줘야겠죠. 앞으로 영원히 함께할 배우자에게 한마디 해주십시오. 이아랑 님께 한마디. 뭐 다른 얘기를 길게 할건 없고, 어, 지금 이 느낌 이대로 평생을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뭐, 힘들 때는 잘 의지하고 기쁠 때는 네, 기쁨을 잘 나누고 이렇게 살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그 평생을 같이 살게 돼서 너무 기쁘고 사랑합니다. 아, 박수! <laughs> 아우, 정말 달콤하고 감동적인 메시지였습니다. 어, 조용한 선생님의 멋진 사랑, 어, 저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 어, 여기서 어, 화제의 인물을 만나는 코너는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어, 유튜브 라이브가 끝이 나고 나서 영상이 업로드가 될 겁니다. 영상 업로드 후에 어, 조용한 선생님과 이아랑 선생님의 아름다운 미래를 응원하는 댓글을 실명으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몇 분을 선정해서 소정의 선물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천 포스코고등학교 리포터 박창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두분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제가 어제 청첩장을 집어던진 거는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정말, 놀라, <laughs> 정말 놀라가지고 정말 정말 축하드리고요. 어, 앞으로 행복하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 무대는 지은쌤이 준비하셨다죠? 네, 어, 저희가 2학년 에서 춤을 좀 춘다 하는 친구들을 모아서 유닛을 결성했습니다. 김지훈과 아이들. 김지훈과 <laughs> 아이들이에요. 네, 김지훈과 아이들. 우리 멤버 김규민, 박장현, 배서윤, 안효은, 유지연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물론 저도 포함입니다. 그럼 저희가 준비한 댄스 공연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곡 제목은 깡입니다. 뮤직 스타트. 다시 돌아왔지 내 이름 브 레인스 왜 그뽑네 They call it 왕의 귀한 후배들 바빠지는 중. 신발끈 꽉 메고 스케줄 all day 내 매니저 전화기는 조용할 일이 없네 Woo? 15년을 뛰어 모두가 인정해 내 맘의 가치 하나자만 하지 않지 매 순간 열심히 참 무대와 같이 자고 나이 멋이 어디가 36 오빠 또한번 무대를 적셔 r a i n f a c t 나를 좋아 화려한 종명이 시간이 멈추길 기도해봐, I'm not g o n n a c r y 불 꺼진 무게 위에 홀로 남아서, 떠나간 yeah. 그대의 목소리를 떠올리네. 나 쓰러질 때까지 너비게 춤을 추, my trip got a hundred dollar b i l l d o l l a r i l l d o l l a r i l l s 거리가 멀어 난게 많은 걸가져지 수많은 영화 제관계자날못 잡아 안달이 나셨지. Bro. 귀찮아 죽겠네 알다시피 몸이 꽤 많이 바빠. 섭외 받아 중세계 왔다갔다 팬들이 하늘을 날아와 TV 드라마 영화 예, yeah, I get it all. Yeah. 이젠 모두를 붙잡을 노래를 불러 볼륨을 올리고 재 등장과 동시에 완전 물 만나 고미 나쁜 오빠 무대를 다시 한번적시지 Rain effect 나비 효과. 화려한 조명이 날를 감싸네. 시간이 멈추길 기도해봐 I'm not gonna pray. pray. Yeah. Yeah. 불꺼진 무게 위에 홀로 남아서 사나안 그대의 목소리를 떠올리네. 쓰러질 때까지 너 위에 춤물춰 ICPL을 감싸는 아주 화려하고 멋진 어, 행위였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그 김준과 아이들이 여름을 좀잘 이겨내고자 하는 마음을 담아서 지코의 서머에이트 준비했고요. 우리 이번 학기 창의예술 한마당은 요번이 마지막이죠. 네, 마지막입니다. 네, 여러분 다음 학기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